엄마, 요번에 강릉 바다라는 책을 읽으셨는데 이 책이 1260권째 책이네요.
응, 응, 어,
우와, 1260권째 강릉 바다를 읽으셨는데 네, 어떠셨어요?
응.
내용이 재밌었나요?
이 사람이 클 때 대관령 시골에서 컸는데 그 옛날엔 대관령 굽이굽이 다녔잖아. 근데 지금은 길이 새로 난 거 이런 거 이제 다시 회상을 하면서 그때 눈이 엄청나게 왔대.
음,
집이 이리 파묻힐 정도로 왔대.
음,
지금은 그런 눈 구경 못 한다 하더라고.
잘 구경 못하죠.
어.
음,
그리고 또 저 경포에 그 가시연꽃이 50년 만에 피었다는 그 감동적인 얘기도 하고, 음.
음,
그리고 이 올림픽, 그 평창 올림픽을 기해가지고 와가지고 전부 다 다니면서 쓴 거더라고.
음. 평창 동계올림픽 그 열리는 과정, 그거 자세히 적혀 있어요?
어, 어. 어. 그리고 기차가 여기까지 오는데 밖에 내다볼 수 없이 굴을 지나오니 끝이더래. <laughs>
서울에서 강릉이 엄청 가까워졌죠.
어. 어, 그러니까.
네.
아니, 바깥 구경도 할 새도 없이 그만 강릉이더래.
굴이 많아서?
신기해, 어?
굴이 많아서.
아, 굴 빠져나오면 끝이더래.
아, 그렇구나.
<laughs> 신기하고.
그럼 오대산에서 있었던 이야기 중에 그러면 월정사나 상원사 이야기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응. 왜 상원사 얘기도 있고, 그 상원사 지킨 스님,
음, 음,
그 스님은 그 절을 안 떠나가고 그 절을 유교 사변데 다 태우는데, 그 월정사도 다 탔었대. 근데 새로, 근데 상원사는 자, 나까지 태우라 해가지고 그 살려난 스님이 이름이 잊어먹었다.
어, 월정사 불렀었어요.
무슨 스님이던데.
스님이, 어, 경허 스님이 제자인 항암 스님.
어, 어, 경허 스님이 상원사 지키신 스님이라고.
음,
어, 그렇더라고.
아, 그렇구나. 음,
그때 어떤 책에서도 그걸 읽은 적이 있는데 또 있더라고.
전에 읽으신 책에서도 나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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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그 나오고.
아. 엄마 그때 아버지랑 저랑 같이 상원사 갔을 때 그때 느낌은 어떠셨어요?
응. 어, 좋았지, 아주. 어허.
음,
거기를 못 가봤어. 또, 사리, 타인 데는 못 갔잖아.
거긴 워낙 많이 걸어야 되고 좀 가파르고 해서
어, 그러니까 아버지, 어, 맞아. 그도 아버지하고 잘 갔다 왔지, 뭐, 그자. 어, 어.
맞아요. 아버지 엄마 그때
너무 좋더라, 정말로.
사진 표정도 되게 밝고 예, 잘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참고 꿈같이 갔다 왔어, 그제 아버지하고.
맞아요. 예. 아, 그 상원사 이야기도 나왔구나.
응, 응.
근데 오대산이 뭐 어떻게 해서 오대산이라고 그 얘기 하셨던 것 같은데?
절이 다섯 개가 있는데 그 이름을 내가 다 써놨어. 독후감에 다 써놨어.
아, 동대 관음사, 서대 염불암, 남대 지장암, 북대 미륵암, 중대 사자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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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래서 5대 산이래.
아, 그래서 오대산이구나.
5대 산이라 부른대.
음,
응,
그래서 오대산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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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 나왔더라고, 그래.
어, 그런 것도 여기 나왔구나. 어, 그 재밌게 읽으셨겠네요.
어,
음, 엄마 그 과학책, 뇌과학책 읽다가 이거 읽으니까 책장이 뭐 금방금방 넘어가지 않아요?
어. 재미나지. 내가 사는 동네 나도 다 아는 걸 썼으니까 나도 좀 재밌더라고.
맞아.
<laughs>
음, 또 엄마가 갔다 온 또 절이고 하니까.
어, 절도 갔다 온 데고 뭐 경포 호수도 그 가서 연꽃도 보러 갔었잖아. 그지?
맞아요.
그런 거 나오니까 좀 좋더라고.
예. 가시연꽃 피면은 보러 가요.
어, 그래서 <laughs> 연꽃 피면.
네. 그럼 되겠다.
그 땅 속에서 그렇게 오래 있다 나오고 바라가대 나온다는 게 참 그죠?
생명의 힘이 참 대단하죠.
그러니까.
강릉 바다 이야기 잘 들었고요.
음.
다음에 또 책 읽으시면 또 이야기 나눠요. 네.
뭘 할머니하고 자꾸 그런 걸 하라 그래.
아유, 엄마 책 읽은 얘기 듣는 게 재밌어요.
<laughs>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음.